제이티비씨에서 방영된 이혼숙려캠프는 그야말로 폭탄급 전개로 시청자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특히 그동안 무기력과 끝없는 갈등의 상징으로 불려온 바닥 부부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면서 다양한 시청자 게시판과 에스엔에스에는 연일 해당 부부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죠. 바닥 부부란 별명은 단순히 웃자고 붙여진 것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가 마치 바닥을 치고 살아가듯 활력을 잃은 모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남편은 하루 종일 바닥에 누워 지낸다고 해서 바닥 남편, 아내는 그런 남편을 감당하느라 스스로의 삶까지 바닥으로 내려간 듯한 모습이라 해서 바닥 아내라는 별칭을 얻었죠. 단 몇 회차의 방송만에 이 부부의 사연은 시청자들을 울리고 웃기는 동시에 결혼 생활이란 얼마나 복잡다단한 것인가를 새삼 느끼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회차는 시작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지난 예고편에서 바닥 남편의 전 여친이 등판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커뮤니티는 들썩였고, 무슨 프로그램이길래 전 여친까지 나오나 라며 기대 반, 걱정 반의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혼숙려 캠프는 이혼 위기에 처한 부부들이 솔직한 대화와 치열한 심리치료를 통해 서로를 다시 이해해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제공하는 일종의 리얼리티 프로그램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연인을 소환해 갈등을 부추기려는 자극성만 앞세운 것 아니냐는 우려도 있었지만 막상 이날 방송이 공개되자 전 여친의 등장은 이전보다 훨씬 복합적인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먼저 바닥 부부가 이 지경에 이르게 된 배경을 간단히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초반 회차에서 공개된 자료 화면에 따르면 이들 부부의 결혼 초기 모습은 말 그대로 꽃길이었습니다. 남편은 부지런히 회사 일을 하면서도 주말마다 아이와 시간을 보내는 가정적 남편으로 칭찬받았고, 아내 역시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는 긍정적인 성격으로 주변 지인들에게 행복전도사처럼 보일 정도였죠. 하지만 결혼 생활 중반, 어느 순간부터 남편이 회사 일에 극도로 지쳐 집에만 오면 바닥에 늘어져 움직이려 하지 않았고, 아내는 홀로 생계를 책임지며 아이 육아와 집안일까지 떠맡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두 사람의 갈등이 서서히 깊어졌다는 것이 방송에서 몇 차례 소개된 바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바닥 남편 이 본인을 자각하고 있으면서도 문제를 직접 해결하려고 노력하기보다 숨으려 든다는 것이었습니다. 대화만 시작하면 힘들다며 눈을 감아버리고 아내가 뭔가 해보려 하면 됐어 라며 손사래 치는 장면이 여러 번 포착됐죠. 아내 입장에서는 속이 터져나갈 지경이었지만 방송에서는 의외로 남편에게도 무언가 말 못할 사연이 있다고 암시해왔습니다. 바로 그 사연의 실마리가 남편의 전 여친 등장으로 드디어 구체적으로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전 여친이 스튜디오에 등장하기 전 제작진은 이 사실을 철저히 비밀에 붙였다고 합니다. 갑작스런 등장을 통해 진솔하고 날것의 반응을 이끌어내고자 했던 것이죠. 예고편만 보고도 이미 에스엔에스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전 여친을 부르면 분란만 커지는 것 아닐까? 아내가 얼마나 충격을 받을지 걱정된다. 혹은 결혼 전 얘기를 굳이 꺼내는 건 지나치다. 같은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방송이 시작되자 전 여친은 단순한 과거의 여자가 아닌 남편에게 깊이 각인된 트라우마를 함께 공유한 인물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등장하자마자 눈물을 글썽이며 사실 남편, 당시엔 남자친구, 이 나에게서 등을 돌렸던 이유가 오랫동안 이해가 되지 않았다 고 고백했습니다. 한때 두 사람은 꽤 진지한 만남을 이어갔고 결혼까지 고려할 정도로 서로에게 중요한 상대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계기로 인해 급작스럽게 헤어졌고 그 뒤로 남편은 뒤돌아보지 않고 완전히 연락을 끊어버렸다는 것이 전 여친의 주장입니다. 그녀가 꺼낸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는 사실 헤어지기 전 임신검사를 해볼 만큼 걱정스러운 상황이 있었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실제 임신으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그 당시 전 여친이 느낀 불안과 압박감은 상당했으며 남편 또한 이 문제를 진중히 마주하기보다는 회피하는 방향을 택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시청자들의 반응은 두 갈래로 나뉘었습니다. 옛 감정 정리도 안 된 상태로 결혼했다니 아내가 불쌍하다는 의견도 있었고 전 여친도 본의 아니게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다 라며 동정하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충격을 받은 사람은 바로 아내였습니다. 방송 화면을 보면 처음에 전 여친이 등장했을 때는 분명 아내의 표정에 당혹감이 역력했지만 최대한 침착함을 유지하고자 애쓰는 모습이었습니다. 전 여친이 과거를 회상하며 눈물을 쏟자 아내는 마치 타인을 위로하듯 휴지를 건네며 이 얘기를 꺼내느라 힘들었을 것 같다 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아내의 감정 속에는 복잡 미묘한 파장이 일었을 겁니다. 남편이 한때 사랑했던 여자, 그 여자에게조차 상처를 남긴 채 도망치듯 관계를 끊었다면 지금 자기와의 결혼 생활에서 바닥을 치고 있는 이유 또한 결국은 같은 맥락이 아니겠느냐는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 실제로 스튜디오에 앉아있던 심리 전문가들은 이 남편은 갈등이 찾아오면 극단적으로 숨어버리는 경향이 있다. 문제를 직접 해결하기보다 방치하고 본인은 과거의 죄책감을 마음 한 구석에 품은 채 살아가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남편은 스스로를 더 무가치하게 여기고 아내도 함께 고통받으며 결국 부부 사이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멀어질 수 있다 고 덧붙였죠. 더욱 놀라운 건 남편이 전 여친의 고백을 듣고서야 사실 나도 정말 힘들었다. 임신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갑작스러운 결별에 대한 죄의식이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서도 늘 마음을 짓눌렀다 고 털어놓았다는 대목입니다. 그는 도망치듯이 전 여친과 헤어지고 그 사실을 아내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시간을 보냈다. 결혼 후에도 가끔씩 생각이 떠오르면 극심한 무력감을 느꼈다. 그럴 때마다 바닥에 드러눕는 게 오히려 편했다 고 고백했습니다. 순간 스튜디오 분위기는 그야말로 숙연해졌습니다. 듣고 있던 아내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고 패널들과 전문가들도 묵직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처럼 방송은 전 여친이란 폭탄을 던져놓고 그곳에서 폭발하는 갈등을 보여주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전 여친의 등장 자체가 남편과 아내가 그동안 외면하고 있던 아주 본질적인 문제를 마주하게 만든 사건으로 그려졌습니다.
그 사건은 곪아있던 상처를 들춰내는 동시에 제대로 된 치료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 셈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아내는 인터뷰에서 전 여친이 오히려 우리에게 감사한 존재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왜냐하면 남편이 이렇게까지 속마음을 털어놓은 건 처음이니까 라고 말해 엠씨 박하선과 진태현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내의 입장이 결코 편안하거나 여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아내 역시 남편의 무기력 뒤에 그런 사연이 있었는지 몰랐지만 그렇다고 내가 받았던 상처가 저절로 사라지는 건 아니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전히 남편이 책임을 회피한다는 느낌을 완전히 지우긴 어렵다 고도 덧붙였죠. 이는 곧 바닥 부부가 앞으로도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야 함을 시사합니다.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용서하거나 이해하는 제스처만이 아니라 상대가 변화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노력을 보여주는 과정이기도 하니까요. 이 와중에 전 여친은 자신이 직접 방송에 나와서 과거를 고백한 건 한때 사랑했던 사람과 그 배우자를 위해서라도 해결되지 않은 진실을 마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며 본인의 선택이 꼭 불청객으로만 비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실 많은 시청자들이 전 여친이 등장해 분란만 일으키고 떠날 것 같다고 예상했는데 방송 후반부로 갈수록 그녀가 정말 진심 어린 사과와 솔직한 고백을 하러 나온 의도가 부각되면서 시청자들도 어느 정도 그녀의 용기를 인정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한편으로 남편은 과거에 대한 트라우마와 죄책감에서 벗어나려면 진지한 심리 상담이 꼭 필요하다는 프로그램 전문가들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아내 또한 그렇다면 나는 남편이 달라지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나 자신도 더 이상 무작정 버티는 게 아닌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고민해보겠다 고 밝혔습니다. 결국 부부가 모두 조금씩 변화하기 위한 첫걸음을 떼기로 합의한 셈이죠. 시청자들은 이 모습을 보고 저래도 이혼일까 아니면 희망이 있을까 하는 의문을 품으면서도 적어도 대화조차 거부하던 초기 상황보다는 한층 진일보했다고 평했습니다. 물론 방송 말미 다음 예고편은 또 다른 반전을 암시했습니다. 전 여친이 아내에게 개인적으로 나중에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 장면이 잠깐 비춰졌고 이는 시청자들을 다시금 궁금증과 기대감에 휩싸이게 만들었습니다. 대체 무슨 말을 더 하려는 거지? 남편과 아내 관계에 또 다른 문제를 불러올 것인가? 아니면 어떤 응원이 될 것인가? 같은 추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전 여친이 사실 더 큰 비밀을 숨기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음모론까지 제기하고 있으니 이 역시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높이는 데 한몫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혼숙려캠프 자체에 대해 너무 자극적인 방식으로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것 아니냐는 비판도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램 측은 실제 부부가 겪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더욱 진솔하게 풀어내고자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고 있다.
전 여친의 등장은 결코 자극적 이슈몰이가 아니라 부부가 숨기고 있던 내면의 문제와 맞닥뜨리는 과정의 일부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바닥 부부의 사연을 지켜보면 갈등이라는 것이 단순히 겉으로 드러난 사건 하나로 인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겹겹의 상처와 미해결, 과거가 종합적으로 작용할 때 폭발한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됩니다. 시청자 입장에서 바닥 부부를 지켜보는 것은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속이 시원해지는 감정을 오가게 합니다. 분명 남편의 행동이 이해 안 될 때도 있고 아내의 반응이 지나치다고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감정들이 결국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는 실제 부부 문제의 축소판이라는 점에서 시청자들은 함께 울고 웃으며 감정이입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심리치료 기법과 대화 방법은 시청자들에게도 자신의 가정 문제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점에서 무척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이번 회차의 최대 하이라이트는 역시 전 여친이 불러온 충격 고백이었고 그것이 낳은 후폭풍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후폭풍 속에서 남편과 아내가 대체 왜 바닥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었는가를 함께 깨닫게 되었다는 점이 가장 큰 수확이라 할 수 있죠. 이제 남은 과제는 깨달은 사실을 토대로 각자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느냐입니다. 전 여친이 제공한 문제의 열쇠가 정말로 부부의 마음을 돌이킬 기폭제가 될지 아니면 한 차례의 불꽃으로 그치고 결국 이혼을 선택하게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이런 물음표를 남긴 채 다음 방송 예고편에서는 바닥 부부가 전문 상담가와 함께 일박 이일 집중 세션을 진행하는 모습이 살짝 공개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내가 참아왔던 울분을 터뜨리고 남편은 갑자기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장면까지 엿보였습니다. 어떤 이는 결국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 아니냐고 우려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바닥을 쳤으니 더 내려갈 곳도 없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낙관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이혼숙려 캠프가 그동안 여러 부부를 출연시켜온 중에서도 바닥 부부가 유난히 가장 바닥스럽게 보여주는 인생사의 아이러니는 오히려 많은 이들에게 묵직한 공감과 응원을 이끌어내는 역설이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물론 프로그램의 엠씨들과 전문가들 역시 이번 이야기를 두고 가장 자극적이면서도 가장 인간적인 에피소드라고 평합니다. 전 여친이라는 요소가 그저 갈등을 부추기는 조미료가 아니라 오래된 상처와 회피 습관을 마주하게 만들어주는 촉매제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방송 밖 현실은 냉정합니다. 부부가 아무리 방송에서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이해하겠다고 다짐해도 정작 일상으로 돌아가면 또다시 크고 작은 문제들이 몰려올 수밖에 없죠. 이혼 숙려 캠프가 끝난 뒤에도 과연 두 사람이 지속적으로 노력할 의지와 능력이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방송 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바닥 부부, 꼭 재기에 성공했으면 좋겠다. 전 여친도 마음의 짐을 덜고 행복해졌으면, 너무 힘들다면 이혼도 해답이긴 하지만 충분히 대화하고 생각한 뒤 결정해도 늦지 않다 등의 의견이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너무 사생활을 적나라하게 드러낸다 는 비판과 그래도 이 프로그램을 보며 내 문제를 직면할 용기를 얻는다 는 긍정적 평가가 팽팽히 맞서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결국엔 당사자들이 진정으로 서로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느냐가 핵심이겠죠. 곧 공개될 다음 회차에서는 바닥 부부가 과연 서로의 깊은 과거와 상처를 보듬고 진짜 재출발을 선언할지, 아니면 끝내 관계를 포기하고 갈라서기로 할지 전 국민이 숨죽이며 지켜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전 여친이 던져놓은 폭탄급 고백을 바탕으로 부부는 한 차례 큰 파동을 겪었습니다. 이제는 그 파동 뒤에 남은 잔해에서 무엇을 건져올리고 어떻게 재정비하느냐가 문제겠죠. 마치 폭풍이 지나간 후의 고요처럼 이들 사이에도 새로운 해답이 싹틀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바닥 부부가 결국 완벽한 해피엔딩을 맞이하길 바라는 마음이 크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들이 진솔하게 현실을 바라보고 만일 함께 가기 어렵다면 서로가 해방되는 길을 선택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분위기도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경험한 부부가 진정으로 선택하는 결론이라면 그것이 무엇이든 서로에게 최선의 해답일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은 결혼이란 결코 한순간의 낭만이나 의지로만 이어지는 관계가 아님을, 또한 끝없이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금 되새기게 됩니다. 이번 사건으로 말미암아 아내는 자신 역시 한계 상황에서 목소리를 낼 줄 알아야 함을 깨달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동안 아이와 남편에게 치여 내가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르고 살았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나 자신도 돌볼 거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방송 예고편을 통해 살짝 흘러나왔습니다. 남편 또한 이제는 진짜 다시 일어나 보고 싶다. 내 잘못에서 비롯된 문제라고만 치부하기엔 그동안 도망치기만 한 내 태도도 잘못이었다 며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이처럼 남편과 아내 모두 작은 변화를 다짐하는 모습이 보이는 이상 여전히 희망은 남아있다고 보는 시청자들도 적지 않습니다. 과연 이혼숙려 캠프라는 무대에서 이들 부부가 바닥을 박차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전 여친의 용서와 해방이 이루어지고 부부 또한 서로의 진심을 다시금 확인하며 관계를 회복할 것인지, 아니면 여러 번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헤어짐이 최선책이 될 것인지 극적인 상황 속에서 수많은 궁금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미 이들의 이야기가 수많은 시청자에게 한편의 잘 짜인 드라마보다 더 생생한 감정의 파고와 공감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청자들은 지금 이 순간도 각종 커뮤니티에서 다음 방송이 언제냐, 바닥 부부 꼭 힘내라, 전 여친도 정말 대단하다 는 등의 댓글로 뜨거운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혼숙려 캠프의 전회차를 통틀어 이처럼 높은 화제성을 몰고 온 부부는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바닥 부부라는 특이한 별칭이 오히려 그들의 처절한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면서 동시에 그 안에서 피어나는 희망 또한 극적으로 부각시키고 있기 때문이겠죠. 이제 곧 공개될 다음 회차에서 어떤 충격적인 전개가 벌어지고 또 어떤 진솔한 대화가 오가며 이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전부 알게 될 것입니다. 그 결말이 비극일지 희망의 씨앗을 품은 새 출발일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이 과정을 통해 부부가 진짜 서로의 목소리를 듣고 있다는 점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긴 글 읽느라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바닥 부부의 파란만장한 여정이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저 역시 시청자의 한 사람으로서 떨리는 마음으로 지켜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다음 방송을 함께 보시며 이들이 과연 바닥에서 날아오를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이번 이야기가 우리 일상의 작은 깨달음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이혼숙려캠프, 바닥 부부의 비밀 폭로, 남편의 전 여친 등장과 극적 반전, 전 여친, 충격 고백, 부부 갈등에 대한 특별한 이야기였고요. 다음 영상 혹은 방송에서도 더 흥미진진하고 의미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곧 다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